현장에 도착했다.
좋아요. 그럼 작전을 시작하죠. 제가 미끼가 되어서 이리나의 공격을 유도하겠어요. 티나 씨는 이리나의 빈틈을 노려서 그녀를 제압해주세요.
알겠다. 하지만 무리하지 마라, 이슬비.
티나 씨야말로 무리하지 마세요. 괜찮으시겠어요?
걱정할 건 없다. 내 의지는 이제 확고해. 내가 이리나를 쓰러뜨리겠다.
네. 당신을 믿을게요, 티나 씨.
머리 꽉! 혼자 있고 싶다. 고속 이동. 적 분수 개시. 완료. 또 쏜다. 머리 꽉! 혼자 있고 싶다. 단순하고. 파이어. 적 분수 개시. 파이어. 감적 발견. 머리 좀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오물 소독 개시. Terminate. 좀 뜨거울 거다. 파이어.
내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군. 클로저 이슬비와 악령, 전에도 말했을 거다.
아니, 이제 내게 망설임은 없다. 여기 있는 이슬비 덕분에 내 망설임은 사라졌다. 이리나 페트로브나, 너는 내 적이다.
클로저 이슬비, 네가 우리 악령한테 나쁜 물을 들여놓았군. 용서하지 않겠다. 우리의 무기에 손을 댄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지.
그건 불가능할 거다. 이슬비는 내가 지킨다.
저도 티나 씨를 지킬 거예요. 그리고 힘을 합쳐서 당신을 쓰러뜨리겠어요. 이리나, 저희 둘을 상대로는 이길 수 없을 거예요. 그러니 지금이라도 투항하세요.
마음에 안 들어. 악령이 서 있을 곳은 내 옆이었어야 했다. 좋아. 이슬비를 쓰러뜨리고 악령을 되돌려받도록 하지. 덤벼라. 전쟁을 시작하자!
차가운 게 좋.
놓치지 않겠다!
머리 좀 식혀라.
어림없다!
혼자 있고 싶다. 하! 거기로군.
제압한다! 너희의 패배다!
완료. 벌칙 제작 개시. 혼자 있고 싶다. 계산 완료. 포격 개시. 귀를 막아라.
물러서라! 악령, 예전보다 더 강해졌군. 할 수 없군. 악령은 당분간 너희에게 맡겨두겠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악령은 우리의 소유물이다. 반드시 되돌려 받겠어! 전선을 이탈하겠다.
임무 완료. 복귀하겠다. 공간 단축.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만전을 기해라.
유니온 요원 실험실의 확보에 성... 비록 이리나의 체포에는 실패했지만 큰 부상을 입었으니 정말 잘해주셨어요. 작전을 성공시키신 것도, 슬비를 마지막까지 지켜주신 것도요. 유니온 요원과 이리나가 저격 포인트로 삼던 지점은 일종의 실험실인 것 같아요. 위상 능력자 수용소에는 통상적으로 실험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물론 비인도적인 실험을 금지하는 규정이 있고, 이 수용소의 경우에는 존재 자체가 극비사항에 붙여져 왔던 수용소예요. 어쩌면 비인도적인 실험이 자행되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세한 건 실험실을 완전히 탈환한 다음 실험실 컴퓨터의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봐야 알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현장에 차원종들이 남아있어서 특경대의 접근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수고스럽겠지만 나가셔서 차원종 잔당을 섬멸해주세요. 당신을 믿어보겠어요.
어머?
문제가 생기면 또
반갑. 당신의 활약 덕분에 특경대가 완전히 실험실을 장... 현재 특경대가 해당 지역에 중계기를 설치하는 중입니다. 곧 중계기의 설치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시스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중계기의 설치 컴퓨터 데이터베이스에 의하면 그 실험실은 수용소에 수감된 수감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행하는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수감자들에게 행해진 실험은 다른 수용소에서 행해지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는 내용과 절차의 실험이었던 것 같고, 다만 한 가지, 다른 수용소에서는 행하지 않던 실험 하나를 이 수용소에서는 추가적으로 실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실험이라기보다는 공정에 가깝겠군요. 그 공정이란 바로 위상력의 추출과 전송에 관한 공정입니다. 공정의 내용은 실험실 중앙의 추출 장치에 수감자를 위치시킨 뒤 수감자에게서 위상력을 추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추출된 위상력 에너지를 특수한 전송장치를 이용해 다른 장소로 보냅니다. 에너지가 보내지는 장소는 수용소의 최하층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오로지 한 가지 용도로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최하층에 수감된 특수 격리 대상의 힘을 억제하는 데에 말입니다. 이러한 공정이 매일같이 하루에 사, 오 회 정도의 빈도로 진행된 것 같습니다. 위상 능력자로부터 추출한 막대한 에너지를 오로지 최하층에 있는 존재를 억제하기 위해서만 사용했던 겁니다.
그 말은 곧 최하층에 존재하는 것이 지극히 위험한 것이라는 뜻이겠지. 그게 무엇인지 짐작이 가나, 쇼그?
그 정보는 실험실 컴퓨터에서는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니온 측의 데이터베이스에서도 특수 격리 대상에 관한 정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정도의 위상능력자 수용소 시설에 관한 정보가 데이터베이스에 아예 없다는 건 아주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아직 모든 단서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김유정 부국장님이 실마리를 쥐고 계실 것으로 추정, 곧바로 그분께 가서 한 가지 요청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므로 늘 제 안전을 요...
유니온 요원, 어? 어, 어머.
제게는 쇼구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 그러죠, 쇼그 씨. 그런데 무슨 일로 오신 거죠?
협조를 요청드리러 왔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관련 단체들의 데이터베이스를 모조리 해킹해서 수용소 최하층에 관한 정보를 얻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이 수용소와 수용소 최하층에 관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남은 건 이제 데이비드의 개인 메일뿐입니다. 데이비드는 이 시설의 지하층을 노리고 있습니다. 물론 외부적으로 드러난 그의 개인 메일은 전부 해킹을 해봤습니다. 다만 데이비드가 은밀하게 사용한 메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신이 알고 계신 데이비드의 메일 주소를 가르쳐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쩌
왜 제가 아는 메일 주소가 데이비드의 비밀 메일 주소라는 거죠? 제가 아는 그의 메일은 그냥 평범한 메일일 뿐인데요.
공항에서 데이비드가 보여준 언동을 토대로 봤을 때 그는 원래 당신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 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데이비드가 자신의 비밀 이메일 주소를 당신에게 가르쳐줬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럴 리 없어요. 그 사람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데이비드의 이메일 주소를 뻐꾸기에 입력해드릴게요. 자, 입력했어요.
처음 보는 이메일 주소로군요. 이건 업무용 메일도 데이비드 본인 명의로 된 메일도 아닙니다.
뭐라고요? 하지만 이 메일 주소 회식 자리에서 술김에 받은 건데?
아무래도 데이비드는 진심으로 당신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했던 모양이군요. 일단 새로운 메일 주소를 획득했으니, 그리고 티나 대원님, 이 길로 송은이 경정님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분이 당신을 찾는 것 같으니 말입니다.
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
어서, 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쇼그가 알려줬다.
음, 그 인공지능 이거 혼잣말도 함부로 못하겠어. 어쨌든 잘 왔어. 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알겠다. 도와주지.
응, 휴게소 근처에 차원종이 다시 출연해. 으, 정말 끝도 없이 나오네.
뒷일은 내게 맡기고 쉬어둬라. 너희와는 달리 내게 휴식은 필요 없으니까.
뭐, 멋져. 나 지금 잠깐 두근거렸어.
농담을 할 기력이 있는 걸 보니 휴식은 필요 없는 것 같군. 그런 거라면 협력해주지 않겠다.
아, 방금 한 말 취소. 순식간에 사랑이 식어버렸어. 나도 오늘 우린 너만 믿고 있을게. 차원종이 다시 나타난 휴게소 근처에 나가서 저...
알겠다. 그럼 출동하지.
응, 잘 부탁할게. 계속 수고해.
응? 당신의 무사귀환을 기원하겠어요. 응? 부탁이에요. 양심 없는 과학을 버...
유니온 요원 이야기 들었어요. 확인 결과 차원종 출현 직전에 불러들이는 창이 다시 한번 활성화. 저 창이 칼바크의 가방과 마찬가지로 차원종을 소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분명해 보여요. 하지만 문제는 그 방법이에요. 칼바크의 가방은 한 번 사용하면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했는데 반, 저 창은 정기적으로 활성화돼서 자기 주변에 계속 차원종을 소환시키고 있어요. 저 창이 어떻게 차원종을 소환하는지 알아내지 못하는 한 같은 상황이 계속 되풀이될 게 분명해. 무슨 수를 쓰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유니온 요 상황이 여전히 창이 비활성화된 상태일 하지만 창 표면의 강력한 척력장 때문에 또 그러는 사이에 다시 창이 활성화되었고 말이 지하 쪽도 상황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예요. 이리나의 수하 스나이퍼들이 이리나를 대신해서 저격 포인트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라고 해요. 특경대가 계속 접근을 시도하고 있지만 접근이 쉽지 않은 모양이에요. 일단 지하 쪽은 저희 검은 양 팀이 맡을게요. 여러분은 지상 쪽의 적들을 상대해주세요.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검은 양 팀을 잘 부탁할게요.
반갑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시스템 작 휴게소 근방에 불러들이는 창으로 인해 그것과 관련해서 당신에게 제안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최첨단 인 차원종이 불러들이는 창, 그 창에 관해 제가 한 가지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그 창은 한때 램스키퍼의 주포를 그리고 그 직후에 바로 활성화되어서 아울러 우리는 수용소 내부의 수감자들이 문제는 그들의 고갈된 위상력이 어디로 향했느냐는 점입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저 불러들이는 창이 인간들이 가진 위상력, 즉 제이 위상력을 흡수함으로써 활성화한다는 가설을 말입니다. 즉, 저 창의 동력은 인간의 위상력이라는 뜻입니다.
그 가설은 전후 관계가 맞지 않는다, 쇼구. 그 말대로라면 트레이너나 다른 사람들이 무사한 게 설명이 안 되니 말이다.
문제는 그겁니다. 트레이너 함장님이 아직 말라비틀어지지 않은 언어 선택에 착오가 있었습니다. 트레이너님이나 다른 분들의 위상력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 저 창이 단순히 이 일대에 있는 제이 위상력을 무분별하게 흡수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현재 출현해 있는 차원종들 중 몇몇 개체에게 에너지를 변환하는 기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이 위상력을 흡수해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시킨 뒤 그걸 창에게 공급해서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가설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단 스캔 과정에서는 기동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출발해 주십시오. 즐거웠습니다. 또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죠.
요즘 좀 살이 빠진 것 같은데 어때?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그럼 뻐꾸기를 평소처럼 작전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뻐꾸기가 파괴되면 조사 작업은 실패로 돌아가겠죠. 뻐꾸기가 격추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자폭장치를 이용해 뻐꾸기를 공격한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겠습니다. 물론 저를 제대로 지켜주지 못한 당신에게도 말입니다. 방금 전의 발언은 농담이었습니다. 그럼 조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발 더.
위장 완료. 자연스럽. 벌집 제작 개시. 적 분쇄 개시. 머리 꽝. 이동 사격 개시. 타겟 확인. 파이어. 잘 구워주겠다. 현장을 제압했다. 다음 현장으로 가겠다. 머리 좀 식혀라. 파이어 한 발 더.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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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차가운 게 좋다. 오물 소독 개시. 머리 좀 식혀라. 파이어 한 발 더. 강적과 조우함. 교전을 개시한다. 회피 기동. 차가운 게 좋. 오물 소독 개시. 파이어 한 발 더. 빵, 슛. 적 분쇄 개시. 위장 완료. 자연스럽다. 일격으로 끝낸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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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혼자 있고 싶다. 포격 개시. 귀를 막아라.
궤도 폭격 개시. 혼자 있고 싶다. 충전 완료. 오케이, 락앤롤. 머리 좀 식혀라. 혼자 있고 싶다. 콰이어트. 좀 뜨거울 오물 소독 개시. 공간 단축. 핫! 또 쏜다. 위장 완료. 자연스럽다. 공간 단축. 목표 제거 완료. 당연한 결과다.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이상이다.
시스템 작 즐거웠습니다. 또.